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뿔좀 만진놈입니다. 12월 25일 국내 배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과 삼성화재의 경기입니다. 한국전력은 시즌 7승 10패 리그 5위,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홈에서는 5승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은 3승 2패로 삼성화재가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화재는 시즌 3승 13패로 리그 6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 1승 4패, 원정에서도 1승 4패를 기록 중입니다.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에서 KB손해보험에게 셧아웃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OK금융그룹전 패배에 이어 2연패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신영석과 황동일이 팀에 합류한 이후 상당히 좋은 흐름을 선보이면서 연패를 잊고 살았던 한국전력으로서는 연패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분명 경각심이 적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앞선 경기에서 3세트 들어 박철우를 빼주고 러셀을 대신 라이트로 내세우는 등 다소 실험적인 경기 내용을 선보였기에 승리를 기대하기 힘들었는데 다시금 러셀과 박철우, 신영석의 삼각편대를 활용한다면 팀 공격력에 대한 강점이 커질 전망입니다. 삼성화재는 KB손해보험을 제압하며 길었던 7연패를 끊어낼 수 있었지만 직전 경기에서 다시 우리카드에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외국인 선수 바르텍을 교체하기로 결정하면서 최근 두 경기를 모두 국내 선수로만 꾸린 채 경기에 나섰는데 황경민, 김동현, 안우재 등이 삼각편대를 구축하고 있는 가운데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선보이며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다만 폭발적인 득점력을 선보일 수 있는 공격 옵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의 승리가 예상되어지는 가운데 최근 삼성화재의 경기력이 크게 나쁜 모습은 아니지만 삼각편대의 공격력과 짜임새 등에서 한국전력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경기 후반 승부처에서 확실하게 점수를 해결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는 점은 상당한 불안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음 경기는 인삼공사와 흥국생명의 경기입니다. 인삼공사는 시즌 6승 8패로 리그 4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홈에서는 4승 1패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최근 상대 전적은 4승 1패로 흥국생명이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흥국생명은 시즌 11승 2패로 리그 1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원정에서 4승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인삼공사는 직전 도로공사를 풀세트 접전 끝에 잡아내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최근 4경기에서 3승 1패를 기록하는 등 흐름이 크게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디우프라는 확실한 공격 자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함께 공격에 힘을 보탤 국내 공격 자원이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매경기 승패가 결정되는 경향이 강한데 직전 경기에서 고민지가 17득점을 기록하며 그 역할을 확실히 수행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최은지와 지민경 등 레프트 포지션에서는 확실하게 이름을 올릴 만큼 안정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선수가 없는 터라 공격에 있어 디우프와 함께 확실한 쌍포를 구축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하다는 점은 김연경과 이재영을 상대해야 하는 이번 경기에서 적지 않은 약점으로 다가올 전망입니다. 흥국생명은 최근 루시아의 부상과 팀 내 불화 등이 겹치며 다소 좋지 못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선 기업은행을 맞아 다시금 3대0 완승을 기록하며 반등 요소를 만들어냈습니다. 루시아가 부상으로 나서지 못하고는 있지만 김연경과 이재영이라는 국가대표 공격수들이 건재한 데다 이다영 또한 팀에 복귀하며 안정적인 공격 전개를 이끌고 있어 여전히 기대할 수 있는 강점은 상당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흥국생명의 승리가 예상되어지는 가운데 최근 불화설 등이 터져나오며 흥국생명이 다소 흔들렸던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김연경과 이재영이라는 확실한 공격 자원을 갖춘 팀이기 때문에 KGC를 상대로 득점 대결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은 드물다고 보여집니다. KGC의 경우 디우프에 비해 레프트 전력은 꾸준한 활약을 기대하기 어려운 팀이라 보여지며 이번 경기 또한 디우프에 집중된 공격 전개가 결국 한계를 드러낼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국내 배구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